보고 싶은데.
안녕하세요. 오늘 또 고생했다고 와이프가 이 대머리를, 수염을, 얼굴 주름을, 이거 무슨 크림이에요? 마사지 이름이?
에르네셀.
에르메셀.
에르네셀.
주름 마사지. 그렇지? 한국 거 made in Korea.
Made in
우리 와이프는 이렇게
에르메셀. 아니,
우리 와이프입니다. 몽골 여성이에요. 제가 6년 됐습니다.
에르네셀.
어떡합니까? 혼자 이렇게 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창피 무릅쓰고 픽업했습니다. 예, 혼인신고도 다 마쳤고요. 제가 FC 비자로 저 혼자 인터넷 보아가면서 초청 서류를 저 혼자 작성했어요. 행정사 도움받지 않았습니다. 한 번에 그것도 코로나 때 입국했습니다. 서울 양천 서울청 이미그레이션에서 여성과 남성 출입국 직원이 와가지고 사진 찍고요. 집 조사하고요. 서류 대 확인시키고 일주일 딱 됐는데 몽골에서 대사관에서 연락이 왔어요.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. 사모님께서 한국 입국을 할 때 좀 코로나 검사할 때 좀 도와주세요. 제가 공항에 갔는데요. 진짜 사람 없었어요. 아유, 깜짝 놀랐어요. 내가 너무 그만 마음고생이 심해서 얼굴이 말도 아닙니다. 그뿐이 아니죠. 제가 또 하는 일이 조금 더티한 일입니다. 먹고 살기 위해서 죽지 못해서 산다 그런 게 아니고 그래도 저희도 꿈과 희망이 있죠. 한 푼 두 푼 모아서. 하지만 이제 건강이 날로 날로 안 좋아지네요. 오늘도 우리 와이프 손목과 허리가 아프고 해서 병원에 가서 네. 아우, 마사지 하니까 시원하고 좋네요. 일주일에 두 번씩 해줄래요?
일주일에.
제가 그러면은 용돈 조금 드리겠습니다. 또 우리 와이프가 7월 15일 날 본국으로 15일간 가정일을 하러 좀 방문한 일이 생겼어요. 저는 지금 몽골 흑염소를 수입해서 팔기 때문에 제가 여름에 좀 노다지를 켜야 됩니다. 이 더위에 흑염소탕을 또 만들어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 갈 수가 없고, 우리 와이프가 이렇게 저를 그동안 힘들었다고 이렇게 얼굴을 또 좋은 마사지 크림으로 주름 지우는 그 마사지로.
피부가 새로.
근데 우리 와이프 손이 좀 꺼끌꺼끌하네요. 부드럽진 않네요. 예. 노가다 손이거든요. 그래도 이 순간이 편안하고 좋습니다.
자영업이 힘들어서 모두 다 철거하고 원상복구하느라 집주인들도 굉장히 어렵습니다.
조금 이렇게. 아, 이거 보세요. 한번 보세요.
아, 좋네요.
이거
확실히 펴집니다.
이거
와, 효과 좋네요, 이거.
이거
눈 밑에 그 좀 쭈글쭈글한 것만 좀 지우면 되겠는데, 요건 돈이 좀 아마 레이저로 시술해야 될 것 같아요. 19만 원 달라더라고요, 강남에서. 레이저로 이렇게 물로 쏘아주는데, 눈 밑에 그 검은 거, 그거 지워준다 하더라고요. 근데 내가 돈이 아까워서 안 했어요. 아, 너무너무 좋습니다.
이거 봐.
아, 좋습니다. 눈가 저런 주세요. 나와요. 경동맥 거기 옆에 거기가 목이 잠기는 거 보니까 혈액순환이 안 가는 것 같아요. 거기 좋네.
면도하세요.
아, 면도는 내일 아침에 하고 나가겠습니다. 너무너무 고마워요.
이거
아, 좋습니다. 아,
저 카메라로 봐서 보세요.
예.
가까운 나라요.
가깝게. 예.
이거 봐요.
발음이 좀 안 이뻐요.
한국말 조금 알아들어요.
한국말은 조금은 알아듣는데 잠깐 언어 구사가 좀 어렵고 소통이 좀 안 될 때가 많이 있어요.
이렇게 나오네.
어떻게 좋아질 것 같아요? 하면?
피부 피부.
그럼 매일매일 저녁마다 해줄래요? 30분씩? 고맙습니다. 몽골 여행 갈 때 많이는 못 드리고 가족들 뭐 선물이라도 하나씩 더 사고 와야 되니까 조금 봉투에 넣어 드리겠습니다.
많이 나온대.
예. 또 양도 한 마리 또 두 마리 잡아서 온 가족들이 허럭잔치도 해야 되고 하니까 내가 양 한 마리 값 드리겠습니다. 아, 좋다.
먹다가 고기 많이 먹은대.
예, 양고기, 소고기, 약고기, 사슴 노루도 많이 있다면서 사슴고기.
소고기는 많이 안 먹어.
사슴고기는 먹으면 안 돼, 열이 많아서. 염소고기도 염소.
염소 여름에 사람들 안 먹어.
안 먹어? 아,
추워.
맛이 없다고 안 먹어요? 예, 기름이 없으니까.
됐어요.
예, 감사합니다. 기분 좋죠? 아.
쓰세요.